지속 가능 경영. 뉴스에서도 많이 들어봤고, 이제는 여러 기업에서도 경영의 이에스지를 실천하겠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등장한 개념이라 아직 잘 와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에스지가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에스지는 기업에 해당되는 건데 사회복지기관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사회복지에 쉽게 적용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도입해도 되지 않을까요?
많은 질문들이 들어옵니다. 왜 이에스지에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이 많고 기업들이 왜 적용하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사회복지 조직에 이에스지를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과거의 기업들은 돈만 잘 벌어오면 되는 방식으로 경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기후가 이상해지고 지배 구조 방식과 조직 구성 등 사회적 책임이 경영에 영향을 미치면서 기업의 이윤 말고도 다른 척도로 기업을 평가해야겠다 라는 필요성이 생겨서 도입한 개념이 바로 이에스지입니다. 사회복지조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복지관을 운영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 한계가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기존의 관리자 중심의 운영 방식에서 시스템에 의해 경영되는 새로운 경영 방식이 필요한데 이것을 이에스지 복지 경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사회복지 실천에 이에스지를 도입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적시성, 변화하는 사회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힐러리 코텀이 저자인 Radical Help라는 책에서는 영국 복지제도의 근간이었던 베버리지 보고서가 작성된 시기와 지금의 문제는 완전히 다르고 대표적인 것이 초고령화와 기후위기가 과거의 정책과 제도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제도와 대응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최근 삼 년 동안 우리를 힘들게 했던 전염병은 사람들의 욕구와 사회 현장을 변화시켰고 그 이전으로 돌이킬 수 없기에 새로운 관리 체계를 요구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 대응 방법 중 하나가 이에스지 가치를 사회복지기관에 반영해 새로운 조직 운영 방식을 추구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복지 가치를 일반 대중들에게 각인시켜 사회복지 조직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이에스지의 가치와 사회복지 조직이 추구하는 기본 가치는 차이보다는 오히려 일치하는 부분들이 더 많아요. 이에스지 가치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기업들이 홍보를 하고 있고 대중들에게 공감대와 인식이 확대되고 있어요. 따라서 사회복지 조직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그 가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에스지를 적용한 사회복지 조직을 대중들에게 알리면 대중들이 더 많이 알게 될 거고, 궁극적으로 더 많은 후원과 지지가 확보될 수 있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공유활동가 김용길 선생님께서 제시한 다섯 가지 이유 중 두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많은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공유복지 플랫폼의 칼럼을 참고하세요.